안녕하세요, 낚시 친구 여러분. 여러분의 주말 조황을 책임지는 유튜버 낚시 전문가입니다. 자, 이번 주 2025년 11월 24일 월요일부터 11월 30일 일요일까지의 대한민국 조황 예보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정말 특별합니다. 가을의 마지막 온기와 겨울의 첫 번째 분노가 정면으로 충돌하는 그야말로 드라마 같은 한 주가 될 텐데요. 과연 이런 날씨에 물고기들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제가 모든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놀라운 정보가 기다리고 있으니 채널 고정해주세요. 먼저 이번 주에 우리가 노려볼 만한 두 가지 주요 어종과 그에 맞는 전략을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바로 민물낚시의 제왕 배스와 바다낚시의 인기 스타 우럭입니다. 첫 번째, 배스입니다. 이번 주 급격한 기온 강하로 인해 배스는 수온이 조금이라도 더 안정적인 깊은 곳으로 이동할 겁니다. 수심이 깊어지는 브레이크 라인, 물속의 큰 바위나 고사목 같은 구조물, 그리고 움푹 파인 지형이 핵심 포인트가 될 겁니다. 왜냐하면 이런 곳이 바로 차가운 바람과 급격한 수온 변화로부터 몸을 숨길 수 있는 안식처이기 때문이죠. 수온이 낮아지면서 배스의 신진대사도 매우 느려집니다. 따라서 아주 느리고 섬세한 액션이 필수적입니다. 제 추천 채비는 바로 drop shot rig나 jig head rig입니다. 미끼는 아주 천천히 바닥을 긁듯이 운영해야 합니다. 거의 한 자리에서 10초 이상 머무른다는 느낌으로 예민해진 배스를 유혹하는 인내심이 필요한 한 주가 될 겁니다. 활성도가 높은 월요일에는 조금 더 빠른 움직임도 괜찮겠지만 화요일 이후로는 무조건 느림의 미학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대상어는 우럭입니다. 우럭은 찬물을 좋아하는 어종이지만 이번 주처럼 급격한 기압 변화와 기온 강하는 우럭에게도 스트레스입니다. 따라서 연안 가까운 곳보다는 수심이 어느 정도 확보되는 방파제나 갯바위의 깊은 골, 물속에 잠겨있는 여밭 주변에 웅크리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곳들은 베이트 피시들이 추위를 피해 숨어드는 곳이기도 해서 우럭에게는 사냥과 휴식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최고의 명당이죠. 공략법은 바닥을 직접 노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살아있는 미꾸라지나 오징어 조각을 이용한 생미끼 낚시가 가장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루어 낚시를 하신다면 메탈 지그를 사용해 바닥까지 내린 후 아주 짧고 느린 움직임으로 바닥층을 공략하는 버티컬 지깅을 시도해보세요.
특히 이번 주처럼 날씨가 궂은 날에는 낮보다는 밤에 경계심이 풀어진 우럭들이 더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으니 방한 장비를 단단히 챙겨서 밤낚시를 시도해보는 것도 특별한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번 주를 지배할 전체적인 낚시 환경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것을 이해해야 왜 제가 그런 조언을 드리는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날씨입니다. 월요일은 최고 기온이 16도까지 오르는 포근한 날씨로 시작하지만 화요일에 강력한 한파가 몰아칩니다. 기온이 영하 2도까지 곤두박질치고 전국적으로 눈 소식까지 있습니다. 이런 급격한 기온 강하는 보통 고기압의 급상승을 동반하는데 이는 물고기들의 부레에 압박을 주어 극심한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입을 닫게 만드는 가장 큰 원인입니다. 바람도 변수가 될 겁니다. 수요일과 목요일에도 영하권 추위가 계속되니 출조하신다면 방한 대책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다음은 수온입니다. 주 초반까지는 그나마 버티던 수온이 화요일에 한파를 기점으로 급격하게 떨어질 겁니다. 특히 수심이 얕은 내망원이나 저수지는 표층수부터 빠르게 차가워지면서 물고기들을 더 깊고 안정적인 곳으로 몰아넣을 겁니다. 달의 위상도 무시할 수 없죠. 이번 주는 20일에 있었던 그믐을 지나 초승달에서 상현달로 향하는 시기입니다. 일반적으로는 물고기들의 먹이 활동이 점차 활발해지는 좋은 시기이지만 이번 주만큼은 달의 영향력보다 압도적인 날씨의 영향이 훨씬 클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물고기들의 전반적인 활성도입니다. 늦가을에서 초겨울로 넘어가는 이 시기는 물고기들이 겨울을 나기 위해 왕성한 먹이 활동을 벌이는 피딩 타임입니다. 하지만 화요일에 들이닥치는 한파는 이 모든 분위기를 순식간에 얼려버릴 겁니다. 물고기들은 먹이 활동을 중단하고 생존을 위해 깊은 곳으로 숨어들며 극도로 예민하고 까다로운 상태가 될 겁니다. 따라서 이번 주의 핵심은 기회를 포착하는 것과 인내심입니다. 그럼 이 모든 정보를 종합해서 하루하루의 조황을 예측해 보겠습니다. 11월 24일 월요일. 조황은 좋음입니다. 한파가 오기 전 마지막 기회의 날입니다. 물고기들이 변화를 감지하고 왕성하게 먹이를 찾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낮 동안 포근한 날씨를 최대한 활용해 적극적으로 낚시를 즐기시길 바랍니다.
11월 25일 화요일. 조황은 매우 나쁨입니다. 기온이 급강하하고 눈까지 내립니다. 기압 변화가 극심해 물고기들은 극심한 스트레스로 인해 입을 완전히 닫아버릴 가능성이 큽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날은 낚시를 쉬면서 장비를 정비하는 편이 현명합니다. 11월 26일 수요일. 조황은 약함입니다. 한파의 충격이 계속되는 날입니다. 물고기들은 여전히 깊은 곳에서 움직이지 않고 상황에 적응하려 애쓸 겁니다. 입질을 받기가 매우 어려운 인내심의 한계를 시험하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11월 27일 목요일. 조황은 까다로움입니다. 추위는 여전하고 또다시 눈 소식이 있습니다. 물고기들은 여전히 비활성 상태에 머물러 있을 겁니다. 아주 느리고 섬세한 채비 운용으로 반사적인 입질을 노려보는 리액션 바이트 전략이 유일한 희망일 수 있습니다. 11월 28일 금요일. 조황은 까다로움입니다. 이번 주 중 가장 추운 날이 될 수 있습니다. 물고기들은 깊은 수심의 구조물에 바짝 붙어 움직임을 최소화할 겁니다. 한두 번의 입질을 위해 온종일 집중해야 하는 힘든 낚시가 예상됩니다. 11월 29일 토요일. 조황은 조금 나아짐입니다. 기온이 아주 약간 오르면서 날씨가 조금 안정됩니다. 물고기들도 며칠간의 충격에서 서서히 벗어나 아주 조심스럽게 움직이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짧은 시간 특정 장소에서 반짝 입질이 들어올 수 있으니 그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11월 30일 일요일. 조황은 보통입니다. 주말을 맞아 낚시를 떠나신다면 가장 기대해 볼 만한 날입니다. 안정된 날씨 속에서 물고기들이 서서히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며 소량이지만 먹이 활동을 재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끈기를 가지고 한 포인트를 꾸준히 공략한다면 분명 보답이 있을 겁니다. 자, 친구 여러분, 이번 주는 낚시꾼에게 시련과도 같은 한 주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어려운 조건 속에서 잡아낸 한 마리의 물고기가 더 큰 기쁨을 준다는 것을 우리 모두 알고 있죠. 늘 안전하게 낚시하시고 어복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니 꼬리, 니 비늘을 외치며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은 이번 주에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지, 또 어떤 어종을 노리실 건지 아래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모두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다음 주에 더 알찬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